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역시에서 중화제없는 펌하고 아이롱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객님은 탈색모인데 지금 뿌염을 할 겁니다. 근데 뿌염 자리가 굉장히 흰머리가 한 30%, 그래서 이 그 탈색모에 맞춰서 색깔을 최대한 밝게 할 겁니다. 그리고 그 염색을 한 다음에 우리 중화제없는 펌 직렬로 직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시술 과정을 쭉 보시겠습니다.
배우면서 희화를 해버리는 이런 상황이 굉장히 저는 부담스럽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고객님은 이렇게 탈색모에다가 오늘은 흰머리 멋내기 염색을 할 겁니다.
과거에 그 유령으로 해쳐가지고 궁합 맞췄던 그 강아지 disaster의 모습을 감추해 본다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염색을 한 다음에 우리 중화제 없는 펌을 할 건데 오늘은 직펌으로 하려고 합니다.
이런 한 가지만 이거는 이제 질문이 양복방을 너무나 옹골옹골한 거 많이 없다 보니까요.
그래서 먼저 염색을 한 다음에 중화제 없는 펌으로 하겠습니다.
농민을 위해서 쌀 쏘는 게 촉진이 되면.
지금 염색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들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리큐 워터를 뿌린 다음에 지금 다 말렸습니다. 수분이 다 날아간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약재를 바르실 때에는 그 신생모 안쪽부터 바르시고 나중에 끝머리는 같이 빗질로 하시면 됩니다. 이 손상모에서는 절대 과도풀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 펌제를 다 안쪽에 발랐습니다. 다 바른 다음에 이제 그 끝에는 이렇게 안에 발라져 이렇게 빗질로 합니다. 빗질로.
빗질로 이렇게
설거지
끝쪽까지 가게끔
잠깐만 신청해보세요.
빗질을 하면 됩니다.
친구 올려보낸 소중한
그리고 손상모, 이 탈색모들은 그 펌제가 과도프 되면은 이렇게 컬이 늘어질 수가 있고 탄력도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펌제 약을 좀 최소한 하셔가지고 이렇게 빗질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도로에 나오는 순간 모두 교통법규를 지켜야 하는 운전자입니다. 당신은 어떤 운전자인가요? KBC 마을 처럼 든든한 격려와 조언 채널에서 당시 성취 조교하려고 합니다.
이제 열 15분, 자연방치 20분, 이제 비닐캡을 열겠습니다.
감을 잡았던 것인가요?
짜잔.
아유, 세상에.
여기서 한 10분 있겠습니다.
아, 네. 네, 하나씩 팬분들이 이렇게 또 맛있는 것도 보내주시고. 와. 근데 뭐 많은 좀 의심들이 있습니다. 자비로 한 게 아니냐. 그런 연예인들이 가끔 있어요. 뭐 의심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팬분들이 보내주신 거고 감사하게도. 내가 벌써 컬투쇼에서 생일을 맞은 게 세 번째네요.
맞아요, 맞아요. 세 번째예요.
네, 저한테도 의미가 있고 제 생일마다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이런 스티커들을 제작해 주시는 거 나라의 저들이 또 쌓여가더라고요.
네, 하나씩 붙이는 거예요. 저기다 우리가 하나씩.
한 6개 정도 이제 붙이고 떠나려고.
더
많이 띄워주고.
드디어 우리 직펌, 열에 대해서 하는 직펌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제 마무리입니다. 아까 전에 염색을 하고 그 탈색머리에다가 우리 그 중화제 없는 펌을 했는데, 그 펌을 했는데 그 직펌을 열을 대해서 하는 직펌을 했습니다. 그러면 손상이 돼야 되는데 전혀 손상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좋아졌습니다. 마무리하고 다 말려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염색과 함께 우리 직열로 하는 직펌을 다 하고 난 후입니다. 너무 잘 나왔죠? 감사합니다.